오늘은 당신은 소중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빌리 그레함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십 세기 가장 영향력 있었던 설교자였고 복음 전도자였습니다. 육십 년 동안 전 세계 백팔십여 개국을 다니면서 약 이억 명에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미국 사람들은 이분을 미국의 정신적인 지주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대통령들의 영적인 멘토 역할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던 이 빌리 그레함도요, 한 사람에게 인정을 받지 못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대학 시절에 같은 대학에 다니는 한 여학생에게 마음이 빼앗겼습니다. 어렵사리 그녀에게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딱지를 맞았습니다. 문제는 그 여학생이 퇴짜를 놓으면서 그에게 친절하게 이유를 설명해 준 것이에요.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빌리, 너는 인격도 좋고 성품도 좋고 태도도 좋아. 그런데 너에게 능력이 없는 것 같아. 나는 성공할 수 있는 능력 있는 남자와 결혼하고 싶어. 이 말에 깊이 상함을 받았어요. 그래서 며칠 동안 굉장히 괴로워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또 생각해 보니까 이게 인생의 끝도 아니고, 그래서 다시 툭툭 털고 일어서서 그때부터는 진짜 열심히 뭐든지 해냈다고 합니다. 이후에 빌리 그레함은 우리가 아는 대로 승승장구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강력하게 복음을 증거했고 집회마다 많은 사람들이 변화가 되어지면서 인산인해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삼십 대 초반이 되었을 때는 타임지의 표지 인물이 되기까지 했습니다. 그는 크루세이더라는 전도단을 만들어서 강력하게 사역을 전개했습니다. 정신없이 일에 매진할 때는 참 좋았는데요, 점차 스태프들이 탈진해 가는 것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감당해야 될 사역인데 점차 짜증들이 늘어나는 것이에요. 사역의 위기를 느낀 전도단이 한 주간 모든 사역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수련회를 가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정비를 하면서 회개해야 될 것을 회개하고 또 위로부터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이 사역을 지속적으로 더 강력하게 진행할 수 있는 은혜를 구하는 시간을 가진 것입니다. 이때 빌리 그레함도 자신을 철저하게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령님 앞에 자신을 내어놓으면서 계속적으로 질문을 한 거예요. 왜 나는 이렇게 빨리 탈진하는 것일까? 왜 우리는 이렇게 탈진해서 이렇게 좋은 사역인데, 이렇게 의미 있는 사역을 하는데 지치고 짜증을 내는 것일까? 그런데 이런 질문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마음 깊은 곳에서 한 마디의 말이 떠올랐어요. 빌리, 너는 다 좋은데 능력이 없는 것 같아. 수년 전에 그 여학생으로부터 들었던 말이 생각이 났어요. 자신은 이 말을 다 잊었는 줄 알았는데 자신의 무의식 깊은 곳에서 이 말이 남긴 상처와 분노가 여전히 작동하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빌리 그레함이 헌신적으로 열정적으로 사역을 했는데 그 이면 깊은 곳을 살펴보았더니만 그 여자의 콧대를 납작하게 해줘야 되겠다라고, 자신을 선택하지 않는 이 결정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알게 해주겠다라는 복수심이 깔려 있다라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미국의 유명한 철학자 중에 한 명이 존 듀이가 있거든요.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의 가장 뿌리 깊은 욕망은 누군가에게 중요한 존재가 되려는 욕망이다. 또 비슷한 말을 심리학자인 윌리엄 제임스가 했는데요. 사람에게 가장 근본적인 하나의 욕구가 있다면 그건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다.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중요한 존재가 되고 싶어 한다라는 거죠. 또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대요. 그런데 이 욕구가 거절되었을 때, 그때 깊은 상처가 내면 가운데 자리 잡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지난주에 저는 굉장히 먼 곳에 가서 심방을 하고 왔습니다.
이분하고 정말 오랜 시간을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를 나누었거든요. 그런데 마음에 깊은 상함이 있는 것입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인정받지 못한 상함. 가족들을 위해서 자신은 열심히 할 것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인정해 주지를 않는 거예요. 인정받지 못했다라는 이 깊은 상함이 자신과 관계와 모든 부분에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빌리 그레함뿐만 아니고요, 우리들도 우리 삶에서 인정받고 싶어서 열심히 하잖아요. 그런데 인정받지 못하는 일이 생겨났을 때 마음 가운데 깊은 상함이 자리 잡고 또 분노가 일어난다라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광풍을 뚫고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도착한 후에 일어난 일이에요. 한 사람을 만납니다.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거라사라는 지역은 데카폴리 지역에 있는 한 도시였습니다. 데카폴리라는 이 말은 두 단어의 합성이거든요. 데카라는 말은 열이라는 헬라어예요. 폴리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폴리, 이 도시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열 개의 도시 중에 하나라는 의미인 거죠. 그런데 이 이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헬라어로 지어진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이방 도시라는 거죠. 이 지역은 이방 사람들이 살아가는 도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도시에서 키우는 짐승이 조금 달라요. 뭘 키우고 있죠? 돼지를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이 돼지는 유대인들에게는 부정한 짐승이거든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돼지를 키우지 않습니다. 광풍을 뚫고서 어렵게 도착해 봤더니만 이방인의 도시예요. 그리고 이 도시에서 이방인 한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한 사람 만나고 다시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돌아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광풍을 뚫고서 왔는데 한 것이라고는 딱 한 사람, 그 한 사람 만나고 다시 돌아갔대요.
예수님이 이렇게 딱 한 사람만 만나고 돌아갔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같으면 딱 한 사람만 만나고 돌아가야 돼요. 누구를 만나겠어요? 엄청 중요한 사람을 만나야 되겠죠. 우리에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을 만나고 돌아가야지 정상 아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만났던 사람이 어때요? 엄청난 사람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멀쩡한 사람도 아니에요. 오히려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만납니다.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입니다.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어떤 모습인지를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자세하게 우리에게 묘사를 하고 있어요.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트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사는 곳은 집이 아니에요. 무덤 사이입니다. 아마도 집에서까지 버림받은 그런 형편에 처해 있는 사람인 거죠. 그런데 그에게는 한 가지 무시무시한 힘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로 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트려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괴력을 소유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도 이 사람을 컨트롤할 수 없었다라는 거죠. 문제는 그가 가지고 있는 힘이 아니에요. 그가 가지고 있는 힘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인 거죠. 이 사람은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소리를 지르면서 이 힘을 다 쓰고 있어요. 그뿐만 아니에요. 돌로 자기 몸을 해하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을 쓰고 있습니다. 자기를 파괴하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다 써버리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망가진 사람이죠. 파괴되었고 버림받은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혀 중요해 보이지 않는 사람. 우리 같으면 절대로 만날 것 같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인정받을 것은 하나도 없는 그런 사람을 만난 거예요.
그렇다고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막 환호하고 환대했는가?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육 절 칠 절을 보세요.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 사람은 그래도 예수님이 누군지는 알았어요. 예수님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예요? 달려와서 절하면서 큰 소리를 했는데 이 큰 소리를 하는 초점이 어디에 있어요? 자기를 괴롭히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밀어내고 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광풍을 뚫고 찾아왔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나와 상관없다고 나를 괴롭히지 말라고 밀어내고 있는 모습이죠. 이런 사람을요, 예수님이 만나려고 광풍을 뚫고서까지 찾아왔다라는 거죠. 한번 제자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지금 광풍을 뚫고 겨우 죽다 살다 애써서 여기 도착했거든요. 이 제자들이 이렇게 힘들게 찾아오면서 기대한 것이 있었겠죠. 이 정도 수고했으면, 이렇게 어려움을 뚫고 왔으면 진짜 놀라운 일이 펼쳐질 것이다라는 기대감을 가졌을 거예요. 그런데 와서 한 것이라고는 딸랑 한 사람 이방인 만났는데 그 사람도 성치 않고 별로 중요하지 않는 한 사람을 만나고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아니, 이렇게까지 수고하고 이렇게까지 헌신했는데 결과가 이거밖에 안 난단 말인가, 이런 마음이 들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놀라운 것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을 만나려고 험한 광풍을 뚫고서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고쳐주세요. 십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해서 앉아 있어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낫는 것은 좋았는데 이 귀신 들렸던 자가 온전해지는 과정이에요. 예수님이 그 사람을 보자마자 이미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서 나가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근데 귀신들이요, 나오지 않고 버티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네 이름이 뭐냐 물었어요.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대답을 합니다. 여기서 군대라는 말은요, 로마의 한 군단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근데 로마의 한 군단은 최소가 육천 명이에요. 그러니까 육천 마리나 되는 귀신이 한 사람에게 지금 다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육천 마리의 귀신들이 옆에 보니까 돼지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돼지떼에게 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간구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놀랍게 허락을 해줬어요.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떼에게 들어가자마자 돼지들이 바다를 향해서 몸을 날려서 죽어요. 몰살을 당했습니다. 돼지를 키우던 사람에게는 엄청난 손해가 발생하게 된 거죠. 요즘에 돼지 한 마리 시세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으세요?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만 오십오만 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럼 오십오만 원을 이천 마리다. 그러면 얼마가 되는 거죠? 예, 우리는 돈을 보기를 돌같이 여겨가지고 <laughs> 계산을 잘 안 하는 것 같은데요. 십일억이더라고요. 지금 이 한 사람 고치려고 십일억을 썼다라는 이야기인 거잖아요. 이것을 본 사람들의 반응이 어때요? 십육 절 십칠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엄청난 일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보고 들었던 사람들은 뭐라 그래요? 예수님께 그 지방에서 떠나달라고 간구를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들의 눈에는 손해밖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자기들이 입은 손해만 보이고 있어요. 한 영혼의 가치가 안 보이는 거예요. 한 영혼이 얼마나 소중한지가 안 보이는 것이죠. 그리고 이 영혼도요, 자기의 아는 사람이거나 또 친척이거나 가족이었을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치가 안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근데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이천 마리가 얼마나 비싼지 얼마나 아까운 것인지 몰랐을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이천 마리가 죽을 수도 있는데 들어가도록 허락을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걸 설명하려고 많은 학자들이 막 상상을 했는데 특별한 뾰족한 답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 이천 마리의 몰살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명하게 드러내주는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이천 마리의 돼지보다 더러운 귀신 들려서 망가진 한 사람을 구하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딱 한 가지 메시지에 집중해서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다음 주에 나머지 메시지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다 종합해 보면 딱 한 문장의 메시지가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소중하다. 너는 소중하다. 당신은 소중하다라는 것이죠. 광풍을 뚫고 오는 수고보다 당신이 더 소중하다. 이천 마리의 돼지 떼보다 당신이 더 소중하다. 비록 귀신 들려서 망가졌을지라도 당신은 여전히 소중하다. 비록 사람에게 버림받고 가족에게 버림받았다고 할지라도 당신은 소중하다. 오늘 귀신 들린 이 한 사람이 경험한 것은 소중히 여김이었어요. 아무도 소중히 여기지 않는 곳에서 자신을 진짜 소중히 여기시는 분을 만났습니다. 아무도 가치를 두지 않는 곳에서 자신의 진짜 가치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을 만난 거죠. 오늘 우리의 예배 가운데 주님이 회복시켜 주고 싶은 것이 있다면 너는 소중하단다, 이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주간 저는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다가요, 계속 맴도는 찬양이 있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라는 찬양이거든요. 우리가 많이 불렀던 찬양이죠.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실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저는 오늘 말씀이 주는 이 하나님의 마음이 이 찬양에 다 담겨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파스칼이 팡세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에게는 하나님으로만 채워질 수 있는 빈 공간이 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한 후에 그 코에 자신의 생기를 불어넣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를 범하면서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리고 그 속에, 인간의 마음속에 거대한 빈 공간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빈 공간을 채우기 위해서 사람들이 애를 쓰잖아요. 사랑으로 또 다른 것으로 다 채우려고 애를 쓰지만 하나님의 크기만큼으로 비어있기 때문에 채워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큰 빈 공간을 채우려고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이 광풍보다 더한 것을 뚫고 찾아오셨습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셨어요. 이천 마리의 돼지떼보다 비교할 수 없는 대가를 지불하시면서 찾아오셨습니다. 마귀의 종이 되어 살아가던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피를 대가 지불하셨어요. 그리고 이 우리의 빈 공간에 주님이 선명하게 온 몸으로 표현하는 거죠. 너는 소중하다. 너는 나에게 참 소중한 존재란다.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 기꺼이 대가를 지불할 수 있었다. 오늘은 학습과 세례식이 있습니다. 일부에 한 분이 세례를 받았고요. 이 부에 이제 두 분이 학습을 받고 두 분이 세례를 받습니다. 한 분 한 분 오늘 세례를 받으신 분들, 학습을 받으신 분들을 보세요. 우리 교회에 와서 처음으로 예수님을 만났거나 예수님을 새롭게 만난 분들이세요. 하나님의 소중히 여기심을 온 몸으로, 온 삶으로 경험했기 때문에 그 은혜를 담아서 세례로, 학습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한 분 한 분이 우리에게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지금도 우리를 소중히 여기신다고 메시지를 하고 있는 거죠. 오늘 학습과 세례식을 우리 함께 참여하면서 이 음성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너는 내게 소중하단다. 내가 그래서 너를 위해서 기꺼이 대가를 지불했단다.
조금 힘든 일이 있을 수 있죠. 이번 한 주간을 살아도 인정받고 싶었는데 누구에겐가 인정받지 못하는 상함을 가지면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 빈자리, 내 상함의 깊은 자리, 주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세요. 세상 사람들은 몰라줘도 나는 너를 소중히 여긴단다. 내가 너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내 온 몸을, 내 모든 것을 다 대가로 지불했단다. 이 음성을 붙들고 살아가는 한 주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찬양하고 기도한 후에 학습 세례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